오늘은 이제 새로운 컨텐츠입니다.
뭐죠?
바로 코너 오락실. <laughs> 이 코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조회수가 잘 나오면 계속 가고요.
음.
조회수가 너무 안 나온다 싶으면 이제 폐지.
한 번 하고 폐지될 수도 있는 거지?
그렇죠.
시작하자마자 폐지될 수도 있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오늘의 코너 오락실 담당 피디 국피디님을 소개합니다.
국피디입니다.
<laughs> 자, 그러면 국피디님 오늘 할 게임은 뭐죠?
자, 오늘 할 게임은 초성 퀴즈입니다.
어, 초성 퀴즈.
하지만 그냥 초성 퀴즈가 아닌 성대모사로 정답을 맞춰야 되는 그런 게임을 준비해왔습니다.
아, 그러면 인물이 이제 초성으로 나오는 건가요?
그쵸?
어, 그 인물의 성대모사를 해라.
그쵸?
음.
아,
모두가 아는 그런 캐릭터들을 제가 준비했습니다.
오, 오늘의 이 게임 벌칙과 보상이 뭐죠?
보상은 없고 벌칙이 있습니다.
허.
<laughs> 꼴찌는 어마어마한 벌칙이 있습니다.
어, 좋습니다. 좋습니다.
오, 좋아요, 좋아요.
아, 그래서 이 배추벌레 같은 추리닝을 입혔구만. <laughs>
자, 그럼 이제 본 문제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문제.
응?
자전거.
알 것 같으면서 또 안 떠오르네?
난 위에 건 알 것 같은데 밑에 게, 아! 정답! 짱구! 신짱구.
오!
정답! 성대모사!
아, 저는 피망 안 먹어요.
땡!
<laughs> 짱구 명대사 뭐 있지?
오, 엄마 학교 다녀오겠습니다.
짱구는 학교를 안 다녀요. <laughs>
아!
이름만 좀.
원종! 짱구, 신짱구.
성대모사!
울어, 울어? 울어, 울어, 울어?
아, 맞다, 맞다.
몸으로도 표현해야 되네.
아, 맞습니다.
아, 원, 자, 원.
자, 다음 문제 가겠습니다.
응? 코너 시?
코난밖에 생각이 안 나는데?
코난 맞는 것 같은데.
어, 근데 시읍비읍?
그치? 어, 힌트, 힌트 주세요.
자, 힌트 하나 드리겠습니다.
코난이 아닌가, 애초에?
아니야, 코난. 어? 어? 코너?
정답! 원종!
원종!
코너 시!
땡! 이걸 못 맞추는 게 충격적이네요.
아! 원종!
원종!
코너 신바.
정답!
아!
아, 다이! 다이!
아, 이거 틀렸어?
땡!
다이!
다이!
코너! 신바!
정답!
저게 뭐야? 저게 뭐야? 신바가 언제 그랬어?
신바 맨날 목 걸거든요?
정답!
어, 나 열심히 찢었는데 대하다가
이거 인정하시죠?
아, 인정합니다.
인정, 인정. 어, 난 왜 틀린 거지?
자, 다음 문제 가겠습니다.
영화인가요?
만화인가요?
아닙니다. 힌트를 하나 주면 프로그램 이름입니다.
어? 티비 프로그램.
신서유 아닌데? 쉬운 걸 텐데 우리가 다 아는 걸 거 아니야.
어? 아래가 뭔지 모르겠다. 위에는 나 알았는데.
그 입모양 한번.
아! 아! 정답! 쇼미더머니 폴로다레드.
정답!
아! 아, 이거는 제가 또 춤을 춰야 되는데, 이거는.
아.
이거 근데 부금 없나요, 부금?
부금은 이제 편집적으로 들어.
폴로다레드의 춤 갑니다.
어, 뭐야? 환자 아니야, 환자?
아, 이거 아니에요?
이게 나도. 아니 그냥 노래를 불러.
이거, 이거 있다고. 아! 이거 있다. Let's go 디디씨!
Let's go 디디씨! Let's go 디디씨!
정답!
오케이!
아.
어, 그게, 아, 그게 폴로다 레드입니까?
아, 그 원종 오빠 닮은 사람?
어.
네, 일 대 일 대 일 동점입니다, 지금.
다음 문제 가겠습니다.
아, 아바타.
아바타인데.
뭐 캐릭터 이름 생각이 안 나는데?
저 캐릭터는 아예 모를 것 같은데, 아바타? 어, 저는 못 맞춰요.
그 밑에 안 맞추고 I see you. <laughs> 아바타 나오는 인물이면 무조건 I see you 한 번은 했을 거란 말이야.
그지, 그지.
<laughs>
너무 어렵다.
이거는 앞에가 나비.
아,
나비조?
아.
정답! 아바타의 나비족!
정답! 성대모사!
잠시만요.
어, 골룸 아니에요, 골룸?
아이씨.
좀 더 해보세요, 좀 더!
그럼 제가 도전!
오케이, 도전!
<laughs> 도전! 콧구멍 좀 빌려줘. I see you. <laughs>
<laughs> 아니, 이러냐고, 아바타 저기.
걔네 그러잖아.
아, 화나면 그렇긴 해.
어, 예. I see you.
네!
저는 그러면 그거 하겠습니다. 또르꼬마또!
정답!
아, 이거 인정.
어, 오케이, 오케이.
열심히 했기 때문에.
아, 나도 진짜 열심히 한 거였는데.
아.
자, 다음 문제 가겠습니다.
어, 정답.
아, 나 저 이름.
스타크래프트 질럿.
정답!
와.
그리고
땡땡. 저, 원종!
원종!
스타크래프트 질럿.
정답!
오라이스 라이. 오라이스 라이.
뭔지 모르겠는데 저런 캐릭터인 건 알겠다. <laughs>
목소리가 똑같아.
저는 스타크래프트를 엄청 많이 했기 때문에.
어.
아,
아, 너무 신기하다. 다시 보여주면 안 돼?
자, 다음 문제 가겠습니다.
이응이응이요?
아 알았다. 코너 베테랑 유아인.
코너 정답!
아, 아, 또,
자, 그리고
맷돌 손잡이 알아요? 맷돌 손잡이를 어이라 그래요, 어이. 지금 내 기분이 그래. 어이가 없네.
맷돌의 손잡이가 뭔지 아세요? 어이라고 그래. 내 기분이 그래.
막,
지금 어이가 없네.
오,
어, 괜찮은데?
괜찮았나요?
정답!
오케이!
거기 나온 앞에 소파에 앉아있는 아저씨 된 기분이었어, 방금.
자, 다음 문제 가겠습니다.
아, 더워. 이거 분야를 알려줘야 되는 거 아닌가요, 이거?
맞아, 만화인지 그거 정도는 좀 알려주십사.
네. 또 최민식 아니야?
영화입니다. 영화.
영화.
그럼 또 최민식 아니야?
어, 그러네.
최민식이네.
그니까.
최민식 영화에 너무 많이 나오니까.
자, 코너 악마를 보았다.
코너
최민식.
정답! 그리고
야, 왜 반말이냐?
아, 이거.
응? 내가 니랑 친구야?
천사를 보았다 아니야?
이게 조금 애매한데 혹시 더 잘할 수 있는 분?
자야!
오케이.
니 몇 살이야?
땡!
원종!
먼저!
악마를 보았다 최민식. 어.
<laughs>
내가 너 좋아하면 안 되냐? 내가 너 좋아하면 안 돼!
정답!
연기 잘하네요.
이게 아, 이게 사실 명장면이긴 하죠.
어? 맞아.
음?
우승.
이것도 영화인가요?
그렇습니다. 영화.
이응지했지?
인생 아자자. 인생 아자자. <laughs>
힌트 드릴까요, 또?
네. 오, 어!
암살.
밑에
원종!
먼저!
암살 이정재!
총알이 두 개지요. 구멍이 두 개지요. 무슨 전쟁 한 발? 무슨 전쟁 한 발? 총알이 두 개지요. 총알이 두 개지요. 총알이 두 개지요.
가져라 그냥.
정답!
잘한다.
자, 제가 일 등으로 올라왔습니다.
아직 안 끝났어요?
오 점 나오면 끝인가요?
맞습니다.
아, 카테고리 알려주세요.
자, 보여드릴게요.
오, 뭐야 이게?
오!
제목과 인물이 똑같은 거?
맞습니다.
그 영화인가요?
아닙니다.
애니메이션이요?
그렇습니다.
어?
슈퍼.
아, 나 애니는 약한데.
네, 그렇죠.
나도 애니는 전혀 모르는데.
이게 장난컨대 모두 다 알고 있고 엄청 유명한 애니메이션이에요.
일본 애니인가요?
아닙니다.
한국?
아닙니다.
일본, 한국 아니면 뭐지? 미국?
네.
미국 애니?
아, 정답!
어?
코너 스폰지밥
코너
어, 그 미국 거였어?
갑니다. 핑핑아. 스폰지밥이 뭐였죠? 스폰지밥. 정답!
코너
스폰지밥 웃음소리 갑니다.
아, 이거, 어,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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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비슷하다.
정답!
오, 이거 잘하는데?
오, 이 정도면 정답 인정해드리겠습니다. 정답 인정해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가겠습니다.
원종, 배트맨, 조커.
원조 정답!
아,
조커 뭐 있지? 어, 갑자기 생각이 안 나.
정답!
어, 땡! 다이
바이 배트맨 조커.
정답!
오, 나가나요?
저요. 왜?
그거는 그냥 조커야.
아,
조커의 조커고
그치.
아, 그지, 그지.
다른 느낌이에요.
막 배트맨 조커 약간
fifty-second Street, and she's uh, on Avenue X.
아, 이런 느낌이야.
<laughs> 저게 뭐야?
Why so serious?
자, 이렇게 해가지고 게임이 끝났고요. 마지막 최종 점수는 코너 우승, 그리고 원종 몇 점이죠?
저 사 점입니다, 사 점.
원종 사 점, 그리고 다이 몇 점이죠?
일 점! 근데 나 진짜 열심히 했거든? 점수를 안 줘.
다이 벌칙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Wow.
자, 이제 벌칙대에 와 있는데 두 가지 선택권이 있습니다. 왼쪽이냐 오른쪽이냐 선택해 주세요.
아까 슬쩍 봤는데 콜라가 여기 있었단 말이야? 그럼 승찬이 분명 뒤에서 바꿨을 거란 말이지? 그럼 나는 이거! 아, 뒤에 콜라가! 잠깐만, 이거 폐지될 수도 있다 그랬잖아.
그러게
그쵸.
문제를 잘 맞추셨어야죠.
아!
저.
아!
한 방울씩 떨어져요.
<laughs> 어, 떨어진다, 떨어진다.
일 등이 버튼을 눌러주면 됩니다.
아, 제가 눌러요?
맞습니다.
자, 갈게요. 쓰리, 투, 원, 고!
너무 추워요. Do you wanna drink cola?
콜라 냄새. 아유.
문제 열심히 맞출걸.
어, 나 아예 몰라.
예!
아니야, 약간 이런, 이런 거 한다고. 어. 이렇게 하더니.
<laughs> 저게 뭐야?